송화 송쌤과학입니다. 오늘은 열의 이동 세 번째 시간 복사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친구가 햇볕이 쨍쨍한 여름날 나무 그늘 아래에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시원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시원함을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무의 그늘 아래가 시원한 이유는 나뭇잎이 태양으로부터 오는 뜨거운 복사열을 직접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와 같이 물질이 없는데도 열을 이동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열의 전달 방법 중 복사에 대해서 확인해보고 열의 전달 과정을 다양하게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복사는 전도와 대류와는 달리 열이 물질의 도움 없이 물질을 거치지 않는 겁니다. 빛의 형태로 직접 이동하여 열이 전달되는 방식을 말합니다. 옆에 그림을 보면은 태양에서 나오는 열이 지구로 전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주는 진공 상태이지만 태양의 열 에너지는 복사돼서 지구까지 전달되는 겁니다. 이렇게 열이 전달되는 방식을 복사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태양에서 나와 지구에 도달하는 에너지를 태양 복사 에너지라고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햇볕 아래에 있거나 난로 가까이 있을 때 따뜻함을 느끼는 것은 복사에 의한 열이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난로 앞에 있으면은 난로를 향한 얼굴 쪽이 등 쪽보다 더 따뜻합니다. 지금 복사열이 앞쪽으로 이렇게 전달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 친구의 앞쪽은 따뜻하지만 뒤쪽은 복사열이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시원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햇빛을 비추는 쪽은 그늘진 곳보다 더 따뜻합니다. 복사는 물질의 도움 없이 열이 직접 이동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태양과 지구와의 거리가 아주 멀지만 빠르게 열이 전달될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더운 여름날에 양산을 쓰면은 태양에서 나오는 복사열을 차단하기 때문에 시원한 상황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강한 에너지를 이용해서 태양광 발전을 하기도 합니다. 자, 직관에서 지표로 돌아오는 열이 증가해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기도 합니다. 어, 환경 오염 등으로 인해 가지고 이 태양 복사 에너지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지구 온난화 현상이라고 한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열 화상 카메라로 물체를 촬영하면 물체의 온도 분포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적외선 복사열이 나오게 됩니다. 이를 촬영하면은 우리가 직접 온도계를 접촉하지 않더라도 뜨거우면은 붉은색, 차가우면은 푸른색으로 이제 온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